경기 침체 우려 불구 반등, 한국 증시 상승 이어갈까? 자, 그래요. 뭐 티비를 틀기만 하면 뭐 금리에 뭐 역전이 났다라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세상 망할 것처럼 얘기했는데 시장은 괜찮아요. 그리고 미국 증시도 괜찮습니다. 자, 이런 걸 봤을 때 이제는 또 의견을 좀 바꿀 때가 된 건지, 그러니까 뭐 그렇죠. 오늘 올랐는데 내일도 이어질 수 있을지가 정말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경기 침체에 대한 의견을 좀 물어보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증시에 뭐 큰 뭐 영향이 없는 거라고 한다면 이어갈 수 있는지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죠. 자, 저 좀 보시죠. <laughs> 어쩜 이렇게 외면을 하십니까? 자, 백진수 파트너 먼저 가볼까요?
네.
자, 경기 침체 오나요?
네, 오랜만에 나왔는데 제일 먼저 질문을 주시네요.
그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답은 뭐 침체면 침체, 아니면 아니 이렇게 딱 원하시는데, 저는 답변을 어, 사월 달에 결정된다.
어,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예. 네, 그 사월 달에 침체로 가는지 아니면 경기 회복으로 가는지 결정이 된다라고 좀 답변을 드렸습니다.
왜죠?
왜 그러냐면 이제 사실 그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나라 시장도 그랬고 글로벌 경기가 다 좋았잖아요. 지표도 다 좋았고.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경기가 안 좋아지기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어, 미국의 보호무역주의가 상당히 강해진 한 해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이 시작이 된 것도 이천십팔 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수출 기반인 우리 이머징 국가들 그리고 또 유럽까지 피해를 보게 되면서 경기가 이제 꺾이기 시작했는데, 사실 그 당시에 미국은 경기가 꺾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게 미국은 괜찮아서 꺾이지 않은 게 아니라 시차가 발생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올해 오니까 미국 쪽에서도 지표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어 최근에는 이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현상까지 나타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미, 이 미중 무역 전쟁으로 촉발된 어떤 이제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가 왔다고 봐요.
네.
그러면 사월 달에 실질적으로 미중 무역 협상이 잘 협상이 된다, 좋게 끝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경기, 경기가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 턴할 수 있는 어떤 시장에서는 기회로 볼 수 있고, 만약에 미중 무역 협상이 어그러진다, 또 결과적으로는 의견 충돌이 있어서 또는 트럼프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걸 다시 깨버리고 다시 관세를 또 부과하겠다라는 방식으로 나오게 된다면 경기 침체 신호가 이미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경기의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꺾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바닥을 찍고 주가는 계속 대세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되, 되지만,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오히려 거꾸로 이천십팔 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침체다 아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다음 달에 미중 무역 협상 끝나자마자 다시 출연해서 그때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간 얘기하시는 게 사월이라고 했는데 사실 사월 거의 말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러면 내일은요?
네. 그죠? 예. 아, 이 그동안에는 시장이 많이 오르기도 힘들어요.
네. 네.
예, 왜냐하면 미중 무역 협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계속 매수로 베팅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예, 헤지펀드들이.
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많이 빠지지도 못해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있는 위험 자산을 전부 다 팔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동안에는 지금처럼 약간 지루한 좁은 박스권 안에서 지수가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사월 말 정도 되면 이제 뭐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나는 이 무역 분쟁이 끝나는 것을 뭔가 트리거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물론 잘 끝나면 좋게, 안, 좀 잘못 끝나면 좀 나쁘게, 아직은 결정할 때는 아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박윤진 파트너, 어떠세요?
네. 아, 네. 일단 어, 첫 번째 질문은요. 경기 침체 정말 올까?
네.
아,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laughs> 지금 에프오엠씨, 지금 FRB 의장들이요. 그 어느 때보다 좀 적극적으로 지금 행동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경기가 침체가 올만하면 금리 인상을 스탑하고, 또 경기가 조금만 과열될 만하면 또 그, 또 금리를 또 올리면서 또 과열을 좀 시키고, 그 어느 때보다도요.
네.
지금 헬리콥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시기에 있어서는 이렇게 정책 수장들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지지를 하는 상황에서는 경기 침체가 그렇게 쉽게 올 수 있지 않, 오기 힘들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지금의 시장은요, 우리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미국에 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시장은 미국이 상승을 하면 우리도 동반 상승이 나올 텐데 그 상승의 폭은 다소 좀 미국에 비해서 좀 어, 저조하겠지만 어, 미국이 상승하면 우리도 그 동반 상승이 나올 것이고, 미국이 하락하게 되면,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 우리는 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키는 열쇠는 트럼프가 쥐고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 이번에 트럼프가요. 어, 이번에 뮬러 특검이 이제 끝나면서 종결되면서 아, 그동안에 굉장히 질질 끌어왔던 탄핵 이슈가 이제는 거의 이제 벗겨졌다고 하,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트럼프가 조금 아, 정책을 펴왔던 것들이 좀 약간 지지부진했다면 이제부터는요, 트럼프의 좀 어깨에 힘이 실려지고 아, 트럼프가 그동안에 했던 스탠스를 그대로 취하게 된다면 시장은 얼마든지 호, 호전의 양상을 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의 경우는 트럼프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글로벌 증시에 지금 어, 뭐 미중 간 무역 협상 역시도 트럼프가 그동안에 정책을 펼쳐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봉합을 좀 해주는 것이 모든 증시에 지금 어, 당연히 어, 호재가 될 것이고, 그다음에 또 하나 우리는 또 거기에 대북 이슈까지도 우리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어, 우리가 뭐 정치적인 어떤 지지를 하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트럼프가 어깨가 꺾여서 우리나라에 어, 좋을 일은 전혀 없다. 그래서 트럼프가 좀 어, 지금의 정책 방향을 잘 이끌어줘 간다면 우리도 어느 정도 어, 좋은 방향으로 증시가 좀 호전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트럼프가 어쨌든 힘을 얻게 되면 사실 우리 시장에 나쁠 건 없겠죠, 그죠? 네, 사실 뭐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강준혁 파트너한테 가면서 제가 질문을 하나를 드려볼까요? 자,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이제 미국으로 이제 공을 좀 넘겨서 볼 텐데, 그럼 트럼프가 그래요. 사실 뭐 트럼프가 힘을 얻으면 더 좋은데 이게 작년에 중간선거하고 나서 하원이 넘어갔죠, 민주당한테. 그러고 나면은 뭐 감세니 뭐니 다 뒤엎겠다고 민주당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거가 이제 트럼프가 앞으로의 정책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좀 뭔가 걸림돌이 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제 좀 많이 해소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 향후에 그런 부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반대인 게 트럼프 이분을 혼자 자기 멋대로 하게 놔두면 굉장히 좀 힘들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오히려.
예, 그래서 어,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사람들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이건 제가 준비했던 코멘트가 아닙니다만은 언급을 해드리면은, 사실 지금 음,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유가 움직임 자체도 거의 뭐 트럼프가 좌지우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글로벌 경기가 살아나다가 이게 지금 부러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사실 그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 미국 무역 갈등이 이런 식으로 불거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미국 경기가 어, 타격을 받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였고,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의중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시장에 뭔가 잡음을 굉장히 크게 내세우고 있는 모습이죠.
네. <laughs> 그쵸.
사실 어, 미국하고 북한 간의 관계도 이번에 은근히 보면은 트럼프가 그냥 걸어, 걸어서 나온 것처럼 그렇게 지금 보이고 있는데, 트럼프 어깨에 힘을 <laughs> 저는 좀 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은 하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백진수, 백진수 파트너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동감은 합니다만은, 중요한 부분은 이게 약을 쓸 때 약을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느낄 때는 사월 말까지 가면은 좀 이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들거든요.
네. 좀 많이 남긴 했어요.
예. 어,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벌써 지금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미국이 이번 음, 연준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어, 금리를 이십오 비피 정도 인하할 것이다라고 지금 미국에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실질적으로 지금 보니까 연방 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금리 인하 쪽으로 지금 베팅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들도 일단 보이고 있고요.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게 어, 미국의 십 년 국채 수익률 자체가 꺾이는 그러한 모습이 어, 기본적으로는 어, 미국, 어, 미국 안에서의 어떤 비둘기파적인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건 증시의 호재다 이렇게 봐줄 수도 있습니다만은, 반대로는 그만큼 미국 경기가 향후에 좀 안 좋아질 부분을 얘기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도 약간 양날의 검이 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는 지금 블룸버그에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 요즘 이제 미국 시장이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 미국에서는 파월 의장의 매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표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반등하는 이러한 모습이 일단 보이는 부분이 파월 의장의 뭐 매직이다, 랠리 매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의구심을 좀 가지기 시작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을 쓰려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빨리 좀 써주는 게, 그러니까 이게 뭐 협상 들어가기 전에 뭔가 이제 지적재산권이 됐던, 아니면 지금 반도체 부분도 미국 반도체 협회에서 지금 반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반도체 많이 사줄게라고 하는 부분도 지금 반대를 거부를 해놓은 상태인데, 이러한 부분의 어떤 해결점 자체를 좀 보여야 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네.
어, 그리고 이 부분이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마 아시다시피 독일에서 지금 음, 중국 쪽에 일대일로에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해서 이태리가 뭐 반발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좀 있었는데, 유럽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미국 편을 들다가 지금 이 부분이 약간 좀 분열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일단 보이게 되면 기본적으로 미중 무역 협상 자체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쉽사리 해결될 가능성은 좀 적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오늘 부분에 시장이 반등한 것은 어떻게 볼 거냐. 사실 이제 오늘 시장 반등했는 부분의 거래량을 보면 오늘은 거래량이 거의 없이 양대 시장, 그냥 코스피 시장은 좀 보합세로 그냥 마무리가 됐고요. 어, 코스닥 시장은 거래가 거의 없이 지금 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지수가 상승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일단 관망이 짙어서 오늘은 반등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쵸.
경기가 침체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장도 여기서는 조금 조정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투자를 하지 말자라는 뜻은 아니고요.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 안에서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위주로, 그리고 이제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로 길을 찾아낼 수가 있고, 어, 이런 부분에 또 우리 와우넷 파트너분들이 굉장히 잘하시, 잘하시지 않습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도.
저는 대형주 쪽이라.
그러니까 <laughs> 대형주 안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호텔 신라라든지 그런 쪽 하시는 걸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어, 저희들이 어쨌든 거기 돌파구는 마련을 해 드릴 테니까
<laughs> 네.
해외 선물이죠.
그렇다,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어, 시장이 지금 음, 어려울 가능성이 높은데 어렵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건 저는 아닌 것 같고요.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돌파구는 충분히 저희들이 찾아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